오늘의 음식은 콩물 배추국입니다. 예전에 어디선가 기회가 되어 삼 일간 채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먹었던 콩물 배추국의 맛이 정말 좋아 다시 한번 재현해 보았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콩물 배추국 드셔보세요. 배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저는 알배기 배추를 사용했어요. 냄비에 물을 부어 끓여주세요. 물을 너무 많이 부어 조금 덜어냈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육수팩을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십 분 정도 뒤에 건져주시면 됩니다. 육수에 콩가루를 넣어주세요. 다른 걸 첨가하지 않은 생콩가루를 사용하셔야 해요. 콩물이 바닥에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가며 끓여주세요. 콩물이 끓어오르면 배추를 넣어주세요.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주고 고춧가루로 개운한 맛을 더해주어요. 간이 부족해 간장을 반 큰술 더 넣었어요. 더 고소해지라고 콩가루도 한 스푼 더 넣어요. 콩물은 잠깐 한눈에 팔면 넘치기 십상이에요. 저처럼요. 그래서 항상 주시하고 계셔야 한답니다. 마지막으로 파를 넣어 맛을 더해주어요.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하고 불을 꺼줍니다.
고기를 먹지 않는다는 것, 육류에 익숙해져 버린 현대인들에겐 그 시작이 익숙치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찬찬히 생각해보면 지구를 위해서, 궁극적으로는 나를 위해서 필요한 일 같아요. 육식 이외에도 채식도 맛있다는 것을 차근차근 알아가는 요즘입니다.